안녕하세요. 부채면허입니다. 오늘도 시청자로부터 받은 질문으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앞에서 이십칠 년 된 채권이 있다는 안내장을 받았다는 분의 질문을 받았었는데요. 이번에 또 다른 질문이 도착했습니다.
지금 만들 수 있는 압류방지통장, 국세나 벌금이 있는 사람도 보호받을 수 있나요?
좋은 질문입니다. 먼저 압류방지통장은 정확히 말하면 복지급여 수급 전용 계좌입니다. 사용의 한계가 분명 존재합니다. 기초생활수급비, 기초연금, 장애인연금, 실업급여 등 복지성 급여만 각 기관으로부터 입금할 수 있는 계좌죠. 이 통장은 법원으로부터 보호받는 계좌입니다. 즉, 일반 금융회사나 채권자들이 압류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럼 질문처럼 국세청은 이 계좌도 압류할 수 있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계좌는 복지급여만 입금된다는 조건 하에 국세청조차도 압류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생계에 필요한 최소한의 복지금은 국가도 보호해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통장에는 복지급여 외에 다른 돈을 절대 입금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. 다른 수입이 들어가면 그 부분은 보호받지 못하고 압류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복지수급 자격이 없는 사람은 이 통장의 개설 자체를 할 수 없습니다. 정리하자면 현재 만들 수 있는 압류방지통장은 복지급여 수급자만 개설 가능하고 국세청조차도 이 통장을 압류하지 못합니다. 단 복지 외 수입이 들어가면 예외가 생깁니다. 이것이 바로 지금 만들 수 있는 압류방지통장의 핵심입니다. 그럼 이번에 새로운 법률로 만들어진 압류방지 전용 계좌는 어떨까요? 이 법률은 이미 통과되었지만 각 은행들이 검토를 해야 하는 기간이 필요해서 아직 시행되지는 않고 있습니다. 예상으로 내년 초 정도에 정식으로 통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내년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압류방지 계좌 제도의 겨우는 어떨까요?
생계비 통장 압류 금지법이 지난 팔 일 여야 합의로 의결됐습니다. 핵심은 개인별 계좌 한 개 압류 원천 금지. 금융사가 준비할 시간을 고려해 내년 초 시행합니다. 여러 계좌 중 어떤 걸 압류 금지할지는 미정인데 채무자 본인이 고르도록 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.
아직은 시행되지 않고 있지만 내년에 시행되는 이 통장은 어떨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보다 많은 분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. 함께 확인해 보시죠.